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6월 3일 금요일 본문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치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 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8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돋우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오늘 본문은 블레셋 군대가 유다 성읍까지 진격해 와서 이스라엘 군대와 대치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군대를 40일 동안이나 모욕하며 또 조롱했지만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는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아무도 나서지도 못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도착하게 되었고, 다윗은 바로 그런 상황을 목격했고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고 모욕하는 소리를 듣게 된 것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또 묵상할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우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양극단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블레셋의 골리앗은 자신의 신장과 무기와 힘을 자랑하면서 이스라엘의 군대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전쟁에서의 승리가 오직 자신의 힘에 달려있다고 믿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리석은 모습이지요. 잠시 후에 골리앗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반면에 본문에서 무기력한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여호와의 영이 이미 떠난 상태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왕 노릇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기름 부으심을 받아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폐위하기로 작정하셨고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셨습니다. 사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외모가 출중했지요. 그리고 그의 키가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어떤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던 인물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신의 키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그야말로 거인이라 할 수 있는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왕이었지만 아무런 대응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무기력한 왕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군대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의 나라처럼 되기 위해서 왕을 요구했지만 자신들의 요구에 따라 세워진 그 왕이 자신들을 구원해주지 못하는 참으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그 사실에 직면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양극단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교만한 모습을 보이든지, 자신보다 더 힘이 세고 능력이 많고 권세가 있는 사람 앞에서 두려워 떨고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든지 양극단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또 다른 한 부류의 사람을 발견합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아직까지 아버지의 양들을 지키면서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별 볼일 없는 모습입니다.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방문합니다. 바로 그 전쟁에 참여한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터에 방문한 다윗은 형들의 안부만 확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조국 이스라엘의 안부를 확인했고 자기 조국의 형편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상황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요. 바로 다윗이 이 상황을 목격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군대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 소리를 듣게 된 것 때문에 그 이후 다윗이 어떻게 역사의 무대 앞으로 나오게 되는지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골리앗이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그 말들을 하는 것을 들었을 때 다윗의 인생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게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던 다윗, 평범한 일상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던 다윗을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의 무대로 인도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계신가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고 왕이심을 고백하고 계신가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그 주님의 인도와 통치를 받으며 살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의 권세와 힘 앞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과 통치하심을 경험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의미 있는 삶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왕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받으며 사는 복된 하루의 삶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 평범한 일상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삶의 여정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성실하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